안녕하세요. 디베이트 코치 오미아입니다. 네, 요즘 교권 문제로 계속 시끄럽잖아요. 저도 할 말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교육 현장에서 만나본 선생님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저도. 어, 이 디베이트가요, 공교육의 보편화된 특강으로 자리 잡기까지는 한 칠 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아무래도 디베이트라는 좀 특수한 분야다 보니까 이 디베이트의 교육 효과를 먼저 알아봐 주시고 불러주기 시작한 것은 네, 역시 특목고와 사립고등학교 선생님들이셨습니다. 네, 특강으로도 불러주셨고 교사 연수를 되게 적극적으로 받으셔서, 어, 내 수업에 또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연구도 굉장히 많이 하셨고요. 저는 교사 연수할 때 가장 인상 깊었던 게, 어, 노트북을 다 갖고 오셔가지고 제 수업에 대한 연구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 모습에 되게 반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아, 한과영 교사 연수 때의 예, 기억입니다. 이렇게, 어, 특목고 위주로 또 사립고등학교 위주로 수업을 들어가면서 아, 내 자녀를, 어, 공립초등학교와 그리고 중학교에 보내는 그 상황에서 굉장히 비교가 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되게 갈등을 많이 겪었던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어쨌든, 어, 이렇게 좀 선생님들이 좀 특별히 교육에 관심이 많고 열정적이고 그럴 때 어떤 모습일지를 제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우리 아이도 특목고나 사립학교에 보내고 싶다라는 마음이 처음으로 생겼던 것 같아요. 제가 강의를 들어가면서. 그 전에는 사실은 뭐 학교의 기대치가 그렇게 없었기 때문에 그냥 인성적으로 잘 싸우지 않고 학교에서 사회생활을 잘 보내고 와라 하고선 보내는 입장이었어요. 초등학교 때까지는. 그리고 나머지 필요한 그런 학습들은요, 사실은 사교육으로 다 해결을 하는 상황이었죠. 저도 일반적인 학부모였기 때문에. 그리고 아이가 생각보다 잘 따라주고 그리고, 어, 대화가 좀 통하는 편이라서 별로 어려움 없이 좀 키웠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어, 그렇게 지내다가 이제 이렇게 강의를 들어가면서 되게 열정적인 선생님과 그래, 그리고 굉장히 교육 마인드가 훌륭하시고 또 실력 또한, 어, 좋은 선생님들을 제가 많이 만나뵈면서 굉장히 아, 좋은 학교를 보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계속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요, 지금은 일반 초중고등학교 위주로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제가 현장에서 경험해본 바로는, 어, 저를 불러주시는 선생님들은요, 열정이 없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공교육에 계셔도, 공립에 계셔도 굉장히 열정적이고 프로그램에 관심 있는 선생님들과 인연이 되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이거 외에 그냥 어떤 단체에서 그냥 무조건 들어가서, 어, 해주는 어떤 프로젝트 형식으로 되어 있는 그런 도서관에서 운영하는 거라든지 그런데 이제 소속이 돼서 잠깐 일을 해봤던 적이 있는데 그때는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실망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예, 선생님들이 굉장히 귀찮아하시고 그런 어떤 쓸데없는 쓸데없는 일을 벌이지 말자라는 거. 왜냐하면 다 자, 자기의 잡무로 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렇게 의욕이 없었고, 그리고 내 수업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무슨 다른 어, 특강이나 이런 거에 되게 비협조적인 모습들도 되게 많이 보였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기억을 해볼 때, 아, 좀 아쉬운 점이 많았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요. 그만큼 학교 현장에서 학교 선생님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는 사교육이든 공교육이든 변치 않다는 거죠. 어, 실제로 그 아이들이요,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야, 너는 특목고나 사립초등학교에 들어갔으면 애들 퀄리티 자체가 달랐던 거 아니야. 다 잘하는 애들 모아놓고 누가 어, 못하겠니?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저 지금은 초중고 일반 고등학교 많이 들어가고 일반 초등학교, 일반 초등학교, 중학교 위주로 들어가는데 아이들 때문에 더 힘들거나 편차를 느끼지는 않았어요. 물론 수업 내용 자체가 깊이가 좀 달라지긴 하죠. 아이들이 내놓는 결과물 자체의 수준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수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딱히 차이를 느끼진 않았습니다. 저는 그냥 물론 일반고 아이들은 조금 더 집중시키는데 에너지가 더 많이 들기는 했지만 그래도 결과물을 내놓는 데 있어서는 음, 학습 목표를 달성하고 나오는 데 있어서는 수업의 문제는 학생 때문에 있는 건 아니었다. 단지 제가 항상 느끼는 거는 아, 이 학교 시스템과 그다음에 선생님들의 마인드 그리고 교육 열정 이런 것들에 의해서 아이들의 태도도 많이 바뀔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아이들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그리고 열심히 하는 선생님들에게 어, 어떤 학부모도 감사하지 않는 학부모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이번에 일어난 그 초등학교에서 일어난 일들, 그리고 막 여기저기서 사례가 올라오면서 마치 모든 학부모들이 그럴 것처럼 얘기를 하는 게 좀 안타까워요. 되게 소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 어, 어디나 도를 넘는 사람들은 있습니다. 어디나 도를 넘는 사람들은 있고요. 그리고 진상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거의 만행에 가까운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정말 처벌을 받아야 되는 게 맞고요. 그런데 그것이 마치 이제 보편적인 것처럼 얘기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어, 저도 사실은 컴플레인을 걸고 싶은 마음이 이만큼 차 있어도 그렇게까지는 행동을 안 하거든요. 하지만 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학부모들이 마음속으로는 다 좋은 선생님과 좋지 않은 선생님, 실력 있는 선생님과 그렇지 않은 선생님들을 끊임없이 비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 왜 이런지 얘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최근에 옥길중학교에 강의를 들어갔습니다. 최근이 아니죠. 이제 몇 년 차 됐는데 거기에 들어갈 때마다 제가 놀랐어요. 왜냐면 그냥 여기는 사립 중학교도 아니고 그냥 공립에서 이 담당 선생님께서 워낙에 아이들에게 이 국어를 어떻게 하면 체계적으로 좀 친숙하게 만들 수 있는지, 그리고 아이들이 자기 분야에 맞게끔 어떤 책을 읽힐 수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으셔가지고 정말 이 저의 그 프로그램을 또 차입하셔가지고 연구하시면서 같이 만들어가는 입장이 된 거죠. 저는 되게 감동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학부모 입장에서 여쭤봤어요. 선생님, 이거는 학교 차원에서 시킨 건가요? 아니면은 선생님께서 기획하신 건가요? 네, 개인이 기획하셨더라고요. 이게 되게 문제인 것 같아요. 공립에서는 그냥 개인 선생님의 역량에 모든 걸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렇게 열정 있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실 확률이 얼마나 될까? 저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그 학교를 보내면 될까요? 아니요. 그, 그 선생님은 또 사 년 후에 다른 데로 가시잖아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선생님 가시고 나면 이 학교의 이 프로그램은 어떻게 돼요? 근데 그거는 후임자가 할 건지 말 건지는 후임자 몫인 거예요. 그럼 후임자는 그 일을 이어서 할까요? 제가 그랬어요. 이렇게 더 많은 관심과 시간과 연구 시간을 투자하시는데 혹시 인센티브나 뭐 이런 게 있나요? 없어요. 그런 건 없어요. 그냥 자기 사명감에 자기가 정말 그게 옳다고 생각해서 할 뿐이에요. 그랬을 때 결국은 이 프로그램이 계속 이어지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아, 실제로는 대부분 그렇게 이- 이어지는 게 일반적이지는 않고요. 그러니까 어떤 선생님이 그 해에 계시느냐에 따라서 중학교의 분위기라든지 그 과목의 그런 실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결정된다는 것 자체가 학부모 입장에서는 이게 불만으로 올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학부모들 어떻습니까? 어, 공정 이거 되게 중요, 중요시 여기잖아요. 공정 입시 뭐 이런 거. 그런데 공교육인데 어떤 선생님이 있느냐에 따라서 실력 차이, 열정 차이, 사명감 차이 이런 것들이 너무 이제 눈에 보인다면은 이거는 정말 신뢰성을 떨어뜨리는 또 하나의 요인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실제로도 저희 아이의 중학교는요, 특목고나 영재고 자사고를 굉장히 많이 보내는 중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학교에서 그걸 보냈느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아니라고 봐요. 학교 선생님들이 특별히 얘를 위해서 뭔가 신경 써주고 다 잘해줬다? 물론 그런 선생님을 만난 친구도 있겠죠, 담임을. 그런데 그렇지 않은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학습은 어, 엄청난 사교육으로 보내고 있다는 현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학교에서 해주는 건 아무것도 없어. 내가 돈 써서 특목고 갔어. 이렇게 결론이 나버리는 이런 안타까운 현, 현장의 모습이다라는 거를 말씀드릴 때, 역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장에서 정말 아이들 생각하면서 아이들의 미래에 좀 내 어떤 한 줄이 영향을 미친다. 그리고 내 프로그램이, 내 수업 시간이 어떻게 이 아이들의 과목이나 어, 실력에 영향을 미칠까를 고민하면서 진정으로 노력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다는 거 얘기하고 싶었어요. 그분들은요, 그분들에 대해서 학부모들은요, 뭐라고 하라고 해도 안 합니다. 정말 진심으로 어, 존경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분들을 뵈면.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제 송도고등학교 그리고 옥길중학교, 흥진고등학교 이 세 학교가 굉장히 기억에 남습니다. 거기서 담당하고 계신 국어선생님과 창의독서부 선생님 그리고 인문사회학부 부장님, 이분들은요 진짜 고민하시고 아이들을 위해서 정말 내 시간과 열정을 아끼지 않으셨던 분들로 제 기억에 남아 계시거든요. 그리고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고요. 그런 선생님들이 계신 어, 곳에서는 아마 이런 컴플레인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도 안 되고 있지도 않을 거라는 생각을 들어요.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분야든 도를 넘는 인간들은 존재합니다. 만행에 비슷한 그런 행동들을 하는 사람들을 일반적인 학부모라고 보고 싶지는 않고요. 어, 그랬을 때 우리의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 교사의 본질은 잘 가르치고 열정을 가지고 아이들을 지도하면 어, 감동시킬 수 있다면 어, 충분히 교권은 살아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이런 문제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우리가 그 본질만을 생각을 한다면 정말 어, 절로 존경심이 우러나오는 그런 선생님들도 현장에 굉장히 많이 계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